프링게이지 3..홀드홀드홀드 아니아 아니, d 안할거야 안할거야 다시 사우스웨스 다시 사우스웨스 l d hold h 이 l 이크 o l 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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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 페이크 l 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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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게 l d hold 스게사우스 o l d hold h o 스게 h o 게 d hold 자. o l d h o l 빠지 o l 놀 h o 스 d hold h o l 스 h 봐봐 d h 이스이 hold h 이 l d 스 2. l d 이 o l d 스트스 d hold hold h o 스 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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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 l 스 h 스 l d hold h 스 l d 사우스 웨스트 e s t 앞에 에에켜 u 앞에 w e s 앞에 r n s o u t h w e s t 스 r n s o u t h w e s t e r 사우스 웨스트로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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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핑핑핑핑핑 Southwestern, s 여기 t h w e s t e r 사우스 u t h w e s 스 e r n s o u t h w e s t 이스 n Southwestern, Southwestern, s o u t h 계 e s t e r n s o u t h w e 이 t e r n s o u t h w e 이 t e r n s o u t h w e s t e r o n 야, 타우스 왜스트 야, 이기 라스 서우스 내려와, 내려와. 언더 올라갈게 사우스 내려와. 사우스 언더, 언더 올라와. 리그로 컴백하고 사우스로 올라와. 푹쭉쭉쭉쭉쭉 자자자. 왕관봐왕관봐왕관쪽에 봐. 왕관 인기지. 왕관쪽에 봐봐, 왕관, 쪽에 인기지. 쓰리. 왕관 쪽에 인기지. 투. 봐봐, 왕관쪽에 인기. 3. 왕관쪽에 인기. 2. 와, 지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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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안 돼. 야, 퍼져, 이제 풀어 퍼져, 브롤에, 퍼져도 브롤에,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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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퍼져. 레지보을 준비하고. 디펜데기, 디펜데기, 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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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켜, 앞에 켜, 앞에 켜. 힐스업, 힐스힐스사 힐안 되면 세우스 내려와.